자, 이번엔 모비율 정리하고 마무리할게. 모비율은 어, 이항분포에서 이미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반복되는 수준이다 라는 정도로 알고 있으면 돼. 자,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확률이 있어. 어떤 확률이 있는데 요게 이제 P라는 확률이 있어. 이 P라는 확률로 N번을 뭐 뽑겠다 이거야. P라는 M, N번으로 뽑았을 때 X가 나온 개수의 평균, 뭐 이런 얘기를 해볼게. X가 나온 개수의 평균 이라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 B, N, P에서 이엑스를 엠피, 브이엑스를 엠피큐라고 얘기를 하지, 그치? 그러니까 어떤 X들이 있는, X들이 나올 확률을 P라고 했을 때 그 X가 나온 개수의 평균, 개수 또는 횟수의 평균을 얘기할 때 비엔피를 얘기하지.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어떤, 어떤 여기에 어떤 집단이 있다. 어떤 집단이 있는데 여기 집단에는 어, 오분의 일이 안경을 썼어. 오분의 일이 안경을 썼어. 이 집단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래서 내가 여기 복원 추출 통해서 열 번을 뽑아. 열 번을 뽑았는데 안경 쓴 사람, 안경 사람, 안경 쓴 사람은 평균적으로 몇 명이 들어올까? 평균적으로 몇 명이 들어올까? 아, 이게 뭐야? B 십오분의 일이지. B N P. 맞니? 자, 그래서 평균적으로 안경 쓴 사람을 X라 했을 때 평균적으로 두 명이 들어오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오분의 일의 확률로 열 번을 뽑으면 그 중에 두 번은, 어, 두 번은, 두 명은 안경을 쓰고 있겠지. 이런 내용을 우리 여기 모비율의 추정에서 공부를 좀 할 겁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모집단이 있어요. 어떤 집단이 있는데, 집단이 있는데 여기는 어떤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 사람들의 성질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있다 없다에 대한 성질이거든요. 있다 없다에 대한 성질이 뭐니? 안경을 썼다 안 썼다, 남자다 여자다, 그지? 사회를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수학을 잘한다 못한다, 이런 있다 없다, 이거 아니면 저거에 대한 성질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기에 안경 쓴 사람이라고 얘기할까요?
어, 안경? 수학, 수학 좋아. 수학 좋아하는 사람이 어, 십분의 일이 수학을 좋아한다 하죠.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수학을 좋아해요. 자, 그거를 P라고 부를게요. 그래서 P는 십분의 일, 이거를 모비율이라 불러요. 모집단의 비율이에요. 됐니? 자, 여기서, 여기서 선생님이, 어, <clears throat> 백 명을 뽑을게요. 백 명을 복원해서 뽑을 건데 요걸 n이라고 할게요. 자, 백 명을 뽑으면 표본 집단이 만들어지는데 그 요 안에는 총 몇 명이 있냐면 n명이 들어와 있겠죠. n명 중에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을 X라 할게요. 됐니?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을 X라 할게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을 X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엑스는 엔피 이렇게 구했었죠. 자, 브이엑스는 뭐예요? 엔피큐 이렇게 구했었어요. 그러니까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은 평균적으로 엔피명 나오고 그거에 대한 분산은 엔피큐다 뭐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 어, 좋아요. N명을 뽑았어요. 그럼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X명 들어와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N명 중에 X명 요 녀석을 P hat이라 부를게요. 자, 요 P hat은 뭐냐? 모 비율, 표본 비율이에요. 됐니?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우리 아까 X 바들은 여러 개 만들어질 수 있었죠. 그럼 P hat도 여러 개 만들어질 수 있다고 알려져 있, 알 수 있죠. 앞에와 똑같이. P hat들이라는 것은 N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 들어왔느냐인데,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몇 명이 들어왔느냐 바뀔 수 있지. 아, 그래서 수많은 P hat들에 대한 평균을 내고 싶어요. 이 P hat 맞니? 자, 근데 P hat이 n분의 x죠. 자, n분의 일은 나갈 수 있다고 했고 이엑스라고 쓸 수 있어요. 자, 이엑스는 뭐니? 엔피잖아요. 엔피니까 P hat은 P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자, 브이피 hat. 그래서 V n분의 x죠. 근데 제곱해서 나가는 걸로 공부했죠. 자, 브이엑스가 뭐야? 엔피큐니까 이건 n분의 피큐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오, 이거 올라갔네. 자, 따라서 expectation p hat과 브이피 hat이 존재하므로 우리는 또 정규분포 얘기를 할 수 있죠. 어떻게? n 자, P hat은 N P 루트 n분의 루트 피큐의 제곱이다. 아, 그러면 P hat에 따라서 또 Z화를 시킬 수 있어요. 어떻게? P hat에서 자기들의 평균을 빼고 루트 n분의 루트 피큐로 나눠라 하면 또 정규분포가 되겠죠. 괜찮니? 자, 따라서 우리는 또 아까 같은, 아까 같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P 절대값 Z는 일 점 구육, 요 녀석이 영 점 구오다. 요건 이 점 오팔이 위치할 수 있다. 자, 위에 Z를 집어넣어서 정리를 하면, 자, 루트 n분의 루트 피큐 P hat 마이너스 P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래서 P, 요거는 P마 P hat이라고 바꿀 거고요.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루트 피큐라고 바꿀 수 있죠. 자, 그래서 또 정리하면 똑같은 신뢰 구간이 하나 나옵니다. P 햇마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루트 피큐고 P, P 햇불 일 점 구육 루트 n분의 루트 피큐 영 점 구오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어, 요 녀석 신뢰 구간이에요. 그래서 앞서 똑같죠? P hat을 문항에서 줄 거고 몇 개 뽑았는지 줄 겁니다. P hat을 줄 거고 몇 개 뽑았는지 줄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P를 추정함에 있어갖고 여기 지금 피큐가 들어와 있죠. 그래서 피큐 대신에 P hat Q hat으로 대체를 합니다. P hat Q hat으로 대체를 한다 라고까지 정리를 할 수 있으면 신뢰 구간까지 구할 수 있겠죠. 괜찮니? 그래서 신뢰 구간까지 구할 수 있고 우린 신뢰 구간의 길이도 구해보자. 자, 신뢰 구간의 길이는 뭐니? 신뢰 구간의 길이는 오른쪽에서 왼쪽 거 뺀 거니까 이 일 점 구육 대신에 K로 바꿀게요. 이 케이 루트 n분의 루트 P hat Q hat이 신뢰 구간의 길이다. 됐니? 자, 여기서 조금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요 수식을 좀 갖고 올게요. 그래서 우리 절대값 P마 P hat이 <clears throat> 일 점 구육에 루트 n분의 루트 p hat q hat이 되겠죠. 자, 보시면 알겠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아, 요 녀석을 뭐라 부르냐면 P가 모 비율이었고 P hat이 표본 비율이에요. 그 두 개 차이니까 이걸 오차라 부른다 이거죠. 참값과 근사값의 차이니까. 그럼 얘는 뭐야? 오차의 최대값이죠. 오차의 최대값인데 오차의 최대에 더 최대가 존재를 합니다. 왜냐하면 P hat과 Q hat의 합은 일이거든요. 그럼 우리는 산술 평균과 기하 평균의 관계를 통해서 이 루트 P hat Q hat이라고 쓸 수 있죠. 자, 따라서 P hat Q hat의 루트 맥시멈 값은 몇입니까? 요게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맥시멈 값이에요. 아, 요거 대신에 이분의 일이 더 크기 때문에 일 점 구육 이 루트 n분의 일 요렇게 더 커질 수도 있다. 이때 요 녀석을 뭐라 부르냐면 최대 허용 표본 오차라 부릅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자, 최대 허용 표본 오차가 나올 어, 가능성이 어떤 경우에서만 성립을 하냐면, 여기 지금 등호가 이렇게 성립할 조건이죠. 등호가 성립할 경우는 P hat하고 Q hat이 같을 경우만 산술 평균과 기하 평균 관계로부터 성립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뭐 개념은 웬만큼 정리를 했다고 볼 수 있겠고, 잘 이해가 안 돼도 여러 번 반복해서 본 다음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문제를 풀 때, 어, 잘 이해가 될 겁니다.